지금 제 나이가 30을 훌쩍 넘었지만 이제 와서야 글을 쓸 수 있는 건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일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처음 맞이한 대학생 여름방학 때였습니다. 부산에서 학교 생활과 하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알바 자리가 급했죠. 그래서 알아본 알바가 역에서 하는 일이었습니다. 철도청에서 정식적으로 등록된 사원 같은 게 아니라 청소부터 역사에서 잠든 취객을 깨우는 일까지 아무튼 일이라고 할 수 있는 잡다한 것까지 다 하는 일이었습니다. 사건이 처음 있었던 날은 장마철 비가 주룩주룩 오던 날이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저는 역사에 있는 쓰레기를 줍고 있었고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역사 안뿐만 아니라 철도길 근처에 쓰레기도 줍고 있었죠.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짜증나는 걸 뒤로하고 빨리 하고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만 하면서 쓰레기를 열심히 줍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한 100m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철도길을 따라 저 멀리 흰색 천 같은 게 펄럭이더군요. 근데 그 근처가 터널이 있던 자리였고 기둥 같은 구조물이 많았기 때문에 천 같은 게 날아오다 걸렸겠지 생각하고 그냥 무시해버렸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밤마다 청소를 할 때 그 흰색 천을 봤습니다. 이쯤 되면 기차가 운행하는데 문제가 있을 법도 한데 위에서 따로 치우라는 말이 없었으니 저로서는 신경이 쓰이긴 했지만 할 일이 늘어나지 않는다는 점에서 만족했죠. 그런데 계속해서 걸려있는 그 천쪼가리가 신경이 쓰인 나머지 같이 알바를 하던 동료를 구슬려서 저것 좀 치우고 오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했습니다. 당시 그 동료가 흔쾌히 승낙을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 부탁이 모든 사건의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동료에게 부탁을 한 다음 날 알바를 하려고 나갔는데 그 동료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안 하는 날인가? 하고 생각했죠. 하지만 다음 날이 되어도 안 나오기는 마찬가지였고 결국에는 먼저 들어왔던 사람에게 물어보기에 이르렀습니다. 저번에 같이 일하던 사람 그만뒀나요? 라고 물어보자 하루 전에 관뒀다고 말을 하더군요. 하지만 워낙 비도 많이 오고 고생도 많이 했던지라 힘들어서 나갔겠거니 하고 가볍게 넘겼습니다. 어김없이 청소 시간은 다가왔고 저는 비가 오는 날 투덜대면서 또다시 철도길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또 철도길 쪽에 흰색 천이 펄럭이고 있더군요. 아, 저거 아직도 저러고 있네 라고 생각하고 다시 청소를 하려던 찰나, 어? 저거 치운다고 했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만둔 동료와 저 흰색 천이 매치되더군요. 묘하게 불쾌했지만 사람 호기심이라는 게 뭔지 굳이 그걸 가서 확인하게 되더군요. 시간이 시간인지라 철도를 달리는 열차도 없었고요. 돌길을 저벅저벅 걸어가는데 가면 갈수록 기분이 묘하고 오싹거리는 게 한 30발자국쯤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눈을 질끈 감게 되더군요.
그건 천이 아니라 사람이었습니다. 밤이었기 때문에, 비가 와서 그럴지도 모르기 때문에 한 번만 더 확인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힘겹게 눈을 떴지만 역시나 사람이 맞았습니다. 정확히는 단발머리의 여자였는데 그걸 보자마자 제 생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도망쳤습니다. 뛰어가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는데 너무 무서워서 그런지 아프지도 않았죠. 그런데 분명 뛰고 있던 제가 주위를 둘러보니 어느 순간 직원 휴게실에 누워 있었습니다. 휴게실 의자에 누워있는 채로 머리에는 어설프게 덧댄 붕대가 묶여 있었죠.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다는 걸 인지하는 순간 밖에 나가서 확인해 보려고 일어나려고 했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많이 다쳤나? 라는 생각과 함께 무의식 중에 휴게실 문을 쳐다봤는데 흰색 원피스를 입고 팔 한쪽과 얼굴이 심하게 뭉개진 여자가 들어오더군요. 딱 봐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저한테 다가오는데 너무 무섭고 허탈해서 헛웃음이 나오더군요. 그 흉측한 얼굴을 들이밀면서 한 손으로 제 목을 조르는데 마음속으로는 제발, 제발 그 소리만 외쳤습니다. 곧바로 목을 조르는 힘이 세지면서 앞이 컴컴해지기 시작했고 진짜 이대로 죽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갑자기 눈이 딱 떠지고 동료하고 119 대원들이 들어오는 게 보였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제가 철길 옆 돌밭에 쓰러져 있었고 머리에서는 피가 많이 나고 있었다고 말하더군요. 제가 넘어져 있는 걸 보고 휴게실에 눕혀놓은 거랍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그 여자였습니다. 동료와 함께 나가서 확인해봤는데 그 자리에는 여자도 없었고 흰색 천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보는 순간 저는 그 길로 알바를 관뒀습니다. 그 천이 무엇이었으며 여자가 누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며칠 전에 관뒀던 동료도 이런 식으로 관뒀나 하는 생각을 하면 지금은 웃음이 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합니다.